안녕하세요, 서해부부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, 간조가 여섯 시인데 한 일곱 시 반 정도 지금 아직 약간 어둑어둑해질 때 지금 B방조제 왔습니다. A방조제 가려고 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조금이라도 막아주는 B방조제 왔는데 오늘은 우럭이 어떻게 좀 나오려나 지금 한번 해보고 날씨가 좀 어두워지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는 변태채비입니다. 그 전자찌에 찌멈춤, 그 다음에 오징어를 써가지고 오늘 한번 시-, 그 깜깜해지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와, 비방조대에도 우럭이 나오네요. 좋습니다. 사이즈.
개시가 좋네요. 이게 바람도 불고. 제가 비방조제를 처음 와봤는데 던지고 한 사십을 세도 바닥에 밑걸림이 없어요. 사십을 세서 이제 감으면서 끌고 와도 밑걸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난번에 A방조제에서는 한 스물다섯 정도 세면은 바닥이 느껴졌었는데 여기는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전혀 오면서 걸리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수심이 더 깊은 것 같아요, A방조제보다. 제가 그렇게 장타를 칠 수 있는 실력이 안 돼서 그래서 그냥 던지는데 밑걸림이 거의 없네요. 거의 없어. 장어 치어잡이가 끝났나. 지금 이곳 비방조제에는 장어 치어 잡으시는 분들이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. 그래서 원투 던지는, 원투 던지시는 분들 몇 팀 보이고, 아, 조용해서 낚시하기는 아주 괜찮습니다. 여기도 석축이니까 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앞에서 그냥 회수를 하면 밑걸림 없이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낚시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히트! 왔습니다. 뭐, 뭐가 왔냐. 아, 아, 에럭입니다, 에럭. 아, 조금해, 조금해. 에헤, 자.
예. 석축 오르락내리락 할 때는 위험하니까 조심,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잘 가라. 아, 맞습니다. 어우, 이번에 좀 사이즈 좀 되네요. 어, 좀 무거운데요? 아따, 요, 왜 이렇게 힘을 쓰냐, 조그만 놈이. 귀요미 애럭입니다, 귀요미. 방생하겠습니다. 또 내려가야죠. 심심치 않게 손맛은 보고 있습니다. 히트! 왔습니다. 아이고.
어우, 조금 힘 좀 쓰는데 오다가. 아이고, 그래도 방생은 넘긴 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손맛도 충분히 보고 바람도 이제 점점 더 세지는 것 같아 가지고 이만 철수하겠습니다. 그래도 서산 B방조제 우럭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어, 밑걸림도 그렇게 많이 안 걸리고 뭐 낚시하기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